응.
아롱다롱이 너무 작은데요?
우와, 응, 멋있다.
아롱다롱TV.
안녕! 아롱다롱 티비의 다롱이에요.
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.
오늘 짜잔! 이렇게 SM타운에 왔는데요. 여기 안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아롱다롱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 가수들이 엄청 많대요. 다롱이는 어, 이 빨간 모자다. 빨간 모자.
이거 빨간 모자 같아.
엑소네.
엑소?
빨간 모자.
엑소. 저희 엑소 롯데면세점에 본 적이 있었거든요. 거기 콘서트에서.
우와.
엑소.
엑소.
이엑스오.
어, 뽀뽀했어.
다롱이는 아직 엑소 멤버 형아들 잘 모르죠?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?
네. 어, 이거?
드라마요?
네.
이것은 마그넷, 이거는 어, 거울이에요.
어디 볼까?
이거 예쁘다.
어, 이거 거울이네. 뭔가
촬영하고 싶은 아티스트를 고르래요.
여기 엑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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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있다.
엑소.
누구랑 찍을 거예요?
저는
여기 디오첸.
요새.
여기 봐.
아롱다롱이 너무 작은데요?
우와, 응. 멋있다.
이건 돈 내고 하는 거였어.
아, 오!
진짜 이거 진짜 진짜. 우와, 캔디도 있네요. 어? 캔디네. 오늘 SM타운에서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. 유후! 여기에 엄청 예쁜 언니 오빠들 가수들 사진들이랑 엄청 많아서 진짜 잘생겼어요. <laughs> 잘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구경하고 난 다음에 엑소 여기 짜잔 초콜릿 엑소 초콜릿 팝콘을 두 개 준비했어요. 이걸 이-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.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어, 저희가 아롱이가 한 분 뽑고 다롱이가 한 분 뽑을 거예요. 초콜릿 팝콘 이벤트 참여 방법은 밑에 댓글에다가 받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세요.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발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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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맛있겠다. 그럼 안녕.
잠깐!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.